네, 안녕하세요. 백호러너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구일 목요일 저녁 러닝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템포 러닝으로 웜업하고 쿨 다운 빼고 사십오 분 정도, 오 분 초반, 사 분 후반 페이스로 달리기를 할 예정입니다. 어느덧 오월의 끝자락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네요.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부터 사전투표인데 다들 투표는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누구를 지지하고 누구를 싫어하고를 떠나서 국민이라면은, 그리고 대한민국 일원이라면은 꼭 투표로 소중한 본인의 의견을 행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최근에 Chat GPT 교육을 다녀왔는데, 이전에 제가 챗 지피티를 몇 번 사용해 봤었는데 그때는 마치 포탈 서비스 네이버나 뭐 다음처럼 아니면 구글처럼 활용을 했었는데, 이번에 교육을 갔다 오면서 아, 정말 에이아이가 이 정도나 발달했구나 라고 느껴서 마라톤 세부 계획을 한번 챗 지피티를 통해서 짜봤는데 어, 너무나 괜찮게 계획을 짜주더라고요. 그래서 달리기 하는 분들이라면은 한 번쯤 챗 지피티를 활용해서 계획을 짜보시라고 영상을 좀 남겨봤습니다. 한번 영상을 보고 오시죠.
먼저 챗 지피티를 한 번도 사용 안 해시, 안 해보신 분들이 계실 거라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은, 챗 지피티란 녀석은 어, 에이아이를 활용해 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정보를 어, 얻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고, 어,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챗 GPT 프로그램을 깔고 구글 계정을 통해서 가입을 하게 되면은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고, 아주 복잡한 질문이 아니면은 무료도 어느 정도 기능까지는 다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마라톤 훈련 계획을 세우는 것도 무료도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제가 계획을 세운 거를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마라톤 계획을 세우기 전에 챗 GPT 설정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 데이터 제어라는 항목을 들어가면은 모두를 위한 모델 개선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꺼주셔야 됩니다. 이게 뭐냐면은 제 개인정보가 어, 이 오픈 에이아이 쪽으로 가서 활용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이게 켜짐이고, 이거를 끄게 되면은 제 정보가 오픈에이아이에서 활용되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거를 끄더라도 모든 기능을 활용할 수 있고 제 정보만 넘어가지 않는 거니까, 어, 끄두시고 사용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일단 제가 교육을 받기 전에, 어, 훈련 계획을 세웠던 거는 좀 단순하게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제가 마라톤 풀코스 기록이 다시 세 시간 오십삼 분인데 세 시간 삼십 분 달성을 하기 위해서 주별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줘 라고 했더니 십육 주 프로그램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 롱런이나 템포런, 인터벌 이런 거를 해서, 어, 점진적으로 증가를 해서 계획을 이렇게 일 주차부터 십육 주차까지 계획을 세워줬는데, 구체적인 날짜별로 계획은 안 세워주고 이렇게 기초 체력이나 아니면은 강도를 높여가지고, 어, 좀 훈련을 하면 좋아 라고 해서, 아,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훈련해야 되지 좀 막막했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교육을 받고 난 다음에 훈련 계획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세울 수 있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이렇게 내가 지금 기록이 얼마고 언제까지 마라톤을 몇 분 달성하고 싶어 라고 구체적으로 좀 제시를 하고, 그리고 달리기 훈련하고 보강 훈련하고 휴일 일정을 적절하게 배분해줘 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주는 게, 어, 좋은 명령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목표 달성을 할 수 있도록 일정을 수립해주고 엑셀 파일까지 정리해줘 라고 했더니 엑셀 파일을 이렇게 정리해줬어요. 날짜별로 어떤 훈련을 하면 좋다라고 이렇게 날짜별 훈련 계획은 세워주긴 했지만 구체적인 계획은 이렇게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래서 한 번 더 명령을 했어요. 훈련의 세부적인 내용도 포함해줘 라고 했더니 두 번째 엑셀 파일을 이렇게 만들어줬습니다. 훈련 계획을, 어, 세워주는데 세부적인 내용도 이렇게 제시를 해주더라고요. 인터벌을 팔백 미터를 네 번을 하고 조깅으로 회복까지 해라 라고 했는데, 이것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부족함을 느껴가지고 한 번 더 명령을 내렸습니다. 달리기 페이스의 세부적인 수치까지 적어줘 라고 했더니 이런 식으로 훈련 계획을 쫙 세워주고, 어, 앞쪽에는 훈련 계획을 세워줬던 거에 이제 세부적인 페이스까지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어, 첫 주차는 가볍게, 어, 사 분 십오 초에서 삼십 초까지 네 번의, 어, 인터벌 훈련을 해라. 그리고 육에서 팔 킬로미터까지, 십사에서 십팔 킬로미터까지 엘에스디를 하고, 음, 보통 주말에 이렇게 엘에스디 훈련 계획을 세워주더라고요. 그리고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엘에스디 거리가 증가하고, 그리고, 어, 인터벌 좀 전에는 사 회였는데 육 회까지 이렇게 증가하는 걸 볼 볼 수 있었습니다. 점점점 시간이 가면서 훈련 강도가 높아지는 걸 이렇게 느낄 수 있었고, 훈련 계획도 꼼꼼하게 잘 세워졌고, 나중에는 팔월 때 가면은 이십팔에서 삼십이 킬로미터까지 이렇게 엘에스디로 어, 증가하고 마라톤 페이스로 오 킬로미터는 뛰어라 라고 이렇게 좀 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주고, 마라톤 달리기 할 때 페이스도 어느 정도 달리기 페이스가 좋은지도 이렇게 제시를 해줍니다. 가민 코치가 있으신 분들은 가민 시계로 활용해서 이렇게, 어, 시계를 보면서 데일리로 가민 코치가 지정해 주는 대로 계획대로 해주시면 되고, 가민 시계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어, 챗 지피티를 이용해서 계획을 세워서 훈련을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떠십니까? 이 정도 계획이면은 굉장히 꼼꼼하게 계획을 세워서 실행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느끼시지 않나요? 저는 꽤 괜찮은 훈련 계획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챗 지피티를 이용해서 훈련 계획을 한번 세워서 실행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느껴서 한번 공유 드렸습니다.
네, 오월 이십구일 저녁 러닝을 마쳤습니다. 총 거리는 십일 점 육사 킬로미터, 페이스는 오 분 페이스, 딱 오 분 페이스로 마쳤네요. 오늘은 챗 지피티를 이용한 러닝 훈련 기록을 생성하는 것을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달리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본인의 실력이 조금씩 향상되기를 바라실 거고, 이런 챗 지피티를 활용해서 본인의 기록을 향상할 수 있는 훈련 일지를 만들어서 꾸준히 노력하신다면은 확실히 페이스를 더 향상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또 다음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